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하는 시티 센트럴 가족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암만 목장을 섬기고 있는 윤종헌 목자입니다. 6월 마지막 주에 전해드리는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예배 10분 일찍 오기 캠페인이 있습니다. 예배 늦지 말고 다들 일찍 와서 예배를 준비합시다. 첫 번째, 목장 모임 광고입니다. 지난 청년 연합 목장 모임 어떠셨나요? 호세 목자님의 맛있는 잔치국수와 서로의 삶의 나눔을 통해 하나 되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7월 31일 청년연합 목장 가운데에도 깊은 나눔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주부터는 각 지역별로 목장 모임이 있으니 장소와 시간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2024년 전반기 연합 retreat 광고입니다. Retreat 참여 캠페인 다 함께 보고 가시죠.
여보세요?
어, 인성아, 뭐해? 나 호세 목자야.
어, 웬일이야?
웬일은 그냥 보고 싶어서 전화했지.
어,
우리 교회에서 7월 10일부터 14일까지 교회 retreat이 있는데, 그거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전화했어. 우리 주에 50시간씩 일하면서 열심히 했잖아?
내가 오늘은 바쁜데?
바쁘긴 짜식이 그래도 같이 가야지. 너무 좋은 시간 될 것 같아. 애들이랑 이제 게임도 하고, 뭐 낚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하면 재밌을 것 같아.
글쎄.
글쎄는 시간 내서 같이 가자. 같이 가면은 이제 또 사모님이나 종원 목자나 다 맛있는 거 많이 해줄걸?
어.
진짜 <laughs> 진짜 가는 거지? 그럼 우리 7월에 retreat 장소에서 만나자. 알겠지? 어, 알겠어. 끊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성이가 정말 우리 함께 retreat을 가게 돼서 정말 주님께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retreat 그 장소에 나아가서 정말 우리 VIP를 정말 믿음으로 섬기고 또 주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가고 정말 치유의 시간이 되고 마음을 열고 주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쉼과 안식, 그리고 공동체가 하나됨을 통해서 새롭게 충전하는 retreat이 되길 원합니다. 7월 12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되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윤종원, 김호세 목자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삶 3기를 모집합니다. 삶공부가 좋은 이유는 쉽게 말씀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삶공부는 이미 검증이 된 말씀 공부이기 때문에 말씀대로 실천하여 삶을 살아가는 목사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삶공부 3기를 수강하셔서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각 목자님들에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목자, 부목자를 위한 초원 모임이 7월 7일 목사님 댁에서 있습니다. 목자, 부목자님의 깊은 나눔을 통해서 목장이 더 건강해지고 성숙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영접 모임이 7월 14일에 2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예수 영접 모임은 말 그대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복음의 핵심을 설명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들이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모임입니다. 대상은 교회를 처음 방문하는 새가족이나 오랫동안 교회를 다닌 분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꼭 들으셔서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기타 광고입니다. 6월 마지막 주일이 지나갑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화초나 나무는 물이 충분하면 잘 자랍니다. 화초나 나무가 물을 공급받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뿌리로 땅속에 있는 물을 빨아들이는 방법과 잎으로 하늘에서 내리는 비나 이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새벽 이슬을 통해 나무의 잎을 충분히 적셔주십니다. 사람도 화초나 나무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땅에서는 은혜의 샘에서 생수를 공급받고 하늘에서는 하늘문을 열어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습니다. 은혜의 샘이 넘치게 하려면 예배에 목숨 걸어야 합니다. 하늘문이 닫히지 않게 하려면 기도가 삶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다른 비결이 없습니다. 은혜의 샘이 막히지 않게 하고 하늘문이 닫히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번 주도 승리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